그 체지방을 효과적으로 빼려면은 자신이 빼고 싶은 부위에 먼저 근력 운동을 해주고 이제 그 뒤에 이제 달리기 같은 심폐 운동을 하면은 더 효과적으로 체지방이 분해된다라고 나와 있는데, 이런 이야기들이 정말로 근거가 있는지 또는 이런 운동으로 이제 부작용이 없는지, 보다 더 이제 효과적으로 체지방을 이제 연소시킬 수 있는 운동에 대해서 질문 드리려고 합니다. 예.
어, 지금 그 한 질문은 뭐 많은 사람들이 사실, 어, 굉장히 궁금하리라 생각되고요. 뭐 그 질문을 간단하게 요약하면 크게 두 가지 같아요. 어, 이제 그 운동 한 부위만을 우리가 살 뺄 수 있느냐. 그것을 우리가 이제 전문용어로 국소감량이다라고 얘기해요. 국소감량. 그 특정 부위만, 어, 내가 빼고 싶은 부위만 운동하면은 그 부위만 뺄 수 있느냐. 어, 요 문제가 바로 이 국소감량의 문제고. 그 다음 두 번째 문제는 이제 운동의 순서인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뭐 웨이트 운동을 하고 난 다음에 이제 유사, 소위 말하는 유산소 운동을 하잖아요. 어, 그렇게 하면 더 효과적으로 살이 빠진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크게 그 두 가지 질문이죠. 어, 그 질문에 대해서, 어, 먼저 이렇게 한번 나눠서 한번 얘기하겠습니다. 먼저 국소 감량이 가능한가에 대한 문제. 그 다음에 두 번째, 운동 후, 소위 말하는, 정확하게 얘기하면 이제 심폐력 운동이지만은 일반적으로 이제 유산소 운동이라고 얘기하니까 제가 유산소 운동이라는 말을 표현을 쓰겠습니다. 그래서 운동 후에 유산, 즉 웨이트 운동 후에 유산소 운동, 덕인가 독인가, 그죠? 덕인가 독인가, 이제 그 문제를 가지고, 어, 질문을 하셨는데요. 어, 이거는 뭐, 뭐 모든 사람들이, 어, 나름대로 굉장히 좀 관심을 가지고 있는 질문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어, 먼저 국소 감량에 대해서 한번 생각, 어, 한번 설명하겠습니다. 어, 국소 감량이라는 것은 우리가 특정 부위 운동을 하면 특정 살이 빠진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이걸요, 한번 예를 한번 약간만 틀어서 우리가 한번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어, 예컨대 사람들이 이렇게 해서 엉덩이에 살이 많아, 여성이 하체 비만인 사람이 있죠. 그러면 하체 운동을 하면은 하체 살이 빠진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면, 야, 이 특정한 부위 운동을 하면은 특정한 살이 빠지면 참 좋다라고 생각하잖아요. 그런데요, 이걸 한번 다르게 한번 생각해 보자는 거죠. 어, 여러분 오른손잡이 있고 왼손잡이가 있잖아요. 그죠? 주로 오른손잡이는 오른손을 주로 많이 쓰겠죠. 왼손잡이는 왼손을 쓰겠죠. 근데 내가 오른손잡이야. 근데 모든 걸 오른손으로만 해요. 움직여. 그러면 오른손을 맨날 움직이면 오른손은 많이 운동을 하니까 오른쪽 살은 쏙 빠질 것이고 왼쪽 살은 운동을 안 하니까 상대적으로 살이 찌겠죠. 그러면 우리 인간의 몸이 어떤 형태가 될까요? 우리 인간이라는 게 항상 오른쪽 왼쪽 뭐 상하체를 골고루 발달하지는 않잖아요. 우리가 주로 상체보다는 하체를 걸어다니고 한다면 하체를 많이 쓸 것이고, 그러면 하체는 살이 쏙 빠지는데 상체는 돼지처럼 살이 쪄 있을 것이고, 결국 그 얘기잖아요. 근데 그렇게 되면 되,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그렇죠? 그러면은 우리가 이상적으로 산다면은 특정 부위를 많이 움직인다고 해서 특정 부위를 살 빠지는 것이 과연 우리 인간들한테 유리하겠어요? 불리하겠어요?
그렇게 생각한다면은 굉장히 위험하죠. 그래서 이 자연도 다행하게도 자연도 우리한테 그런 특정 부위를 운동한다 해서 특정 부위만은 살을 빼게 하는 시스템을 우리 인간한테 주지 않았다라는 거죠. 그게 정말 고마운 일이죠. 만약에 특정 부위만 했는데 특정 부위만 빼는 그런 것을 어, 당신은 그런 걸 원하세요? 그러니까 예, 원합니다. 그렇게 시스템을 한번 줘보세요. 그러면 사람이 다 이상한 사람들이 돌아다니지 않겠어요? 오른팔은 요만하고 왼팔은 이만하고 또 왼팔은 이만하고 그 옛날에 어릴 때 주먹대장 만나처럼 어떻게 해요? 어, 어떤 다리, 다리 어떤 사람이 이만하고 어떤 사람이 요만하고 뭐 다리는 어떤 사람이 이만하고 어떤 사람 상체 요만하고 이런 사람이 아니겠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이상한 현상들이 발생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몸의 어떤 균형의 문제에 있어서는 이 국소 감량의 문제는 굉장히 위험하다. 그래서 자연은 우리 인간한테 이 국소 감량으로 살을 뺄 수 있도록은 하지 않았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 몸은요, 이, 이게 지방이 이제 지방과 관련돼서 주로 질문을 하지 않습니까? 이 지방의 어떤 축적의 부위, 지방 축적 부위를 가지고 보면은 이 남성과 여성의 축적 부위가 좀 달라요. 이 남성과 여성의. 이 남자들은 주로 지방이 어디에 주로 많이 모여요? 예, 그래서 배에 주로 지방이 많이 저장되죠. 여성은 주로 어디에 많이 저장돼요? 어, 엉덩이 쪽이죠. 그죠? 이게 왜 이런 현상이 발생할 것 같아요? 왜 남자들은 살찌면 배부터 살찌잖아요. 근데 여성은 엉덩이부터 살찌죠. 그렇죠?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난다고 생각하세요? 어, 이게 굉장히 중요한 문제가 있어요. 어, 사람을 간단하게 그리면은 사람이죠. 그죠? 어, 사람을 크게 나누면 이제 머리, 몸통, 몸통, 체간, 그 다음에 팔다리, 사지, 그죠? 상지, 하지 이렇게 나누잖아요. 그래서 보면은 이제 머리, 그 다음에 몸통, 몸통을 우리가 일반적으로 한자로 쓰면 체간이라고 얘기하죠. 그 다음에 이제 그 팔, 다리, 이게 상지, 하지에서 이것을 사지라고 얘기를 하죠. 그죠? 근데 이게 각자 역할이 사실은 좀 달라요. 머리는 이제 뇌가 있어가 우리 몸을 어떻게 해요? 뭐 고민하고 뭐 생각하고 결정하고 감각신경이 다 모여서 또 판단하고 결정하는 곳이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이 몸통이라는 것은 어떤 역할을 해요? 우리가 음식을 먹었는 것을 여기서 어떻게 에너지원을 만들고 모든 어떤 실질적인 기능을 하는 가장 중요한 장소가 몸통이잖아요. 장기가, 몸통 안에 다 장기가 있으니까 이 우리 몸통 안에 장기가 하는 역할이 뭐예요? 음식물을 먹으면은 이게 조절하고 뭐, 뭐, 우리 생명을 유지하고 하는 본질적인 공장이 여기 몸통이죠. 그죠? 그 다음에 이 팔과 다리, 이 사지는 어떤 역할을 해요? 가장 중요한 기능이.
그렇죠. 움직임 기능을 하죠. 그러니까 사지에는 어떻게 해요? 뭐 간이 다리 대퇴근 안에 다, 간이 있고 뭐 심장이 있고 이렇진 않죠. 여기는 간단하죠. 대퇴골이 있고 옆에 근육이 붙어 있고 다른 조직은 없어요. 그죠? 근육 조직과 골격 조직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 근육이랑 팔다리라는 것은 결국 움직임에 대한 역할을 주로 한다는 거죠. 어, 그러다 보니까 자, 사람 몸이 간단하게 그러면 이렇게 되잖아요. 근데 지방이라는 것은 사실 움직임에 도움이 되는 물질이에요. 움직임에 방해가 되는 물질이에요. 방해가 되는 물질이죠. 그러면 이제 일반적으로 상식적이라면은 이 지방을 저, 지방의 저장이라는 것은 인간의 본질적인 움직임에 방해되는 요소죠. 그러면 방해되는 요소는 움직임은 원활하게 움직여야 되죠. 그죠? 그러면 그 움직임에 가장 영향을 적게 미치는 곳에 지방을 저장하는 것이 맞겠죠. 맞습니까? 네. 지방 저장의 위치를 선정함에 있어서는 인간은 본질적으로 움직여야 되는데 그 움직임에 가장 영향을 적게 미치는 곳에 그 지방을 저장하는 것이 움직임과도 방해가 안 되고, 그죠? 그래서 저장하면은 굉장히 효율적인 저장 위치가 되겠죠. 거기가 어디겠어요? 이 부위 중에서. 사지에 가장 멀리 떨어진 곳이죠. 그럼 어떻게 해요? 여기서도 멀리 떨어지고 여기서 멀리 떨어지니까 어디예요? 여기는 움직임에 영향을 미쳐 안 미쳐? 팔다리에 영향을, 배는 팔다리에 영향을 안 미치죠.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저장하는 거죠. 그래서 배에 저장하는 이런 것을 이제 뭐 구심성 지방이다라고 얘기해요. 뭐 구심성이라는 것은 안쪽으로 모여지는 성질을 구심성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 배라는 것은 우리 몸의 중심이죠. 그래서 이것을 구심성 지방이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거는 뭐 구심성 지방이고 뭐 원심성 지방이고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지방의 효율적인 저장에 대한 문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방을 자연히 우리 인체 인간한테 지방을 저장할 때도 어디에 항상 뭐와 관련해서 생각을 고민을 했다는 뜻이에요? 움직임과 관련해서 고민을 했다는 거죠. 그래서 움직임 작용에 최소 영향을 미치면서 저장할 수 있는 장소가 어딘가 보니까 배라더라는 거죠. 그래서 남자는 가장 원칙적으로 배에 저장해요. 그러면 여성도 상식적으로 배에 저장한 게 맞잖아요. 근데 여성은 배가 아닌 엉덩이에 주로 저장하더라는 거죠. 그 이유는 뭘 것 같아요? 그거는 자, 남자도 배, 여자도 배를 저장해버리면은 여성이 인류에 있어서 여성의 가장 중요한 역할은 뭐예요? 종족 보존이란 거죠. 종족이 보존돼야 인류는 계속 영속적으로 어떻게 종족이 유지돼 갈 수 있지 않습니까? 근데 여성의 가장 큰 임무가 뭐예요? 출산이죠, 출산. 그 어떤 것보다 중요한 임무죠.
그죠? 근데 여성이 이제 출산을 하기 위해서는 여성들은 어떻게 해요? 아기를 보호하는 게 가장 큰 임무잖아요. 효율성보다도 중요한 게 뭐예요? 아기의 보호죠. 종족 보존이니까. 그러니까 이 엉덩이 쪽에는 어떻게 해요? 골반이 그 자궁이 그 엉덩이 위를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골반 그 자궁을 보호하기 위해서는 지방층을 두껍게 해서 외부 충격에 의해서 보호하도록 되어 있겠죠. 어, 그래서 여성은 원칙에서는 어긋나지만은 종족 그 태아의 보호라는 그런 관점에서 굉장히 그 위대한 임무 아닙니까? 그런 관점에서 어떻게 여성은 예외적으로 엉덩이에 지방을 저장해서 태아를 보호하게 해요. 근데 이 여성이 이 엉덩이에 이 지방을 저장하는 경우도 모든 여성들한테 저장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여성, 출산을 할 수 있는 여성에 한해서만 그래요. 그러니까 가임기 여성이죠. 가임기 여성. 가임기라는 것은 임신이 가능한 여성들. 그죠? 그런데 이제 가임기가 끝나면은 뭐가 되어 와요? 폐경이 오지 않습니까? 폐경기가 되면은 더 이상 여성 호르몬이 생성 분비가 되지 않지 않습니까? 그러면 여성 호르몬이 생성 분비가 되지 않는다는 것은 더 이상 임신을 할 수 없다. 자연이 판단했잖아요. 그러면은 임신을 할 수 없으니까 더 이상 엉덩이를 보호해 줄 필요가 있어 없어요? 없죠. 그럼 폐경이 되면 이제 지방은 다시 어디로 가? 여성도 어디로 저장을 해야 돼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폐경 여성이 되고 아주머니들 보면은 오십 대 이상 아주머니들 보면은 다시 배가 빵빵하게 나오고 다리가 가늘어지죠. 그죠? 그게 바로 이게 자연의 법칙이다. 그죠? 왜? 왜 폐경이, 가임이 끝나고 폐경이 되면은 다시 여성들도 배에 살이 찌느냐? 원래, 원래 원칙이 뭐예요? 배에 저장하는 것이 저장의 효율적인 거 맞거든. 그래서 이제 가임기 이제 출산을 하지 않으니까 더 이상 이제 엉덩이를 보호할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배에 다시 저장이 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 남성과 여성의 어떤 지방의 저장하는 위치는 이렇게 다른 거예요. 특히 여성에 있어서, 가임기 여성에 있어서의 지방의 저장 장소는 이렇게 차이점이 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아주 그 어떻게 보면 이게 문, 문화 인류학적 이유가 있는 거죠. 그죠? 이 지방의 저장이라는 것이 단순하게 생각하면 안 되고요. 굉장히 문화 인류학적인 이유가 근거를 가지고 있는 거죠. 어, 굉장히 나름대로의 어떤 합리적인 이유가 되죠. 그죠? 자, 이렇게 돼 있는데, 그래서 남자는 보세요. 저장 자체가 남자는 이제, 이제 남자를 기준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뭐 남자는 이제 똑같으니까, 나머지 논리는 똑같으니까. 자, 남자한테 이제 배에 저장한다는 것은 움직임에 가장, 어, 제한이 적기 때문에 배에 저장하는데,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배살을 뺀다고 막 복근 운동을 많이 하면 배살이 빠지느냐, 이제 이런 문제잖아요. 소위 말해서. 네. 뭐 다리에 살이 많이 쪘으니까 다리 운동하면 살이 빠지냐. 그게 문제 논점 똑같죠. 그래서 남, 예컨대 남자를 가지고 한번 얘기를 하겠습니다. 나, 이 설명은 다른 부위도 똑같이 적용되니까요. 그래서 남자 이제 배가 많이, 배에 살이 많이 쪘어요. 그래서 이제 이 친구는 이제 배 살을 빼기 위해서 복근 운동을 하죠.
그죠? 어, 뱃살을 빼기 위해서 근육 운동을 해요. 어, 복근 운동을 하면은 이제 뱃살이 이제 빠지느냐라는 거예요. 그죠? 어, 어, 배가 나온 사람이 복근을 운동하면은 배는 더 갑니다. 그죠? 그런데 이제 여기서 우리가 구별을 해야 될 것이 배가 들어간다는 말과 배가 들어간다는 말과 뱃살이 빠진다는 말은 다르다라는 말이죠. 이 말이 같은 말이 아니란 거예요. 이걸 먼저 우리가 구분을 해야 되는 거예요. 배가 들어가는 거와 뱃살이 빠지는 거는 다르다라는 거죠. 왜냐하면은 복근을 운동하면은 복근이라는 것은 근육이라는 것은 고무줄과 같은 탄력성을 가지고 있죠. 탄력성이라는 것은 뭐냐면은 탄력성이라는 것은 다시 제자리로 들어가려고 하는 그런 성질을 얘기를 하죠. 그죠? 자꾸 줄어들려고 하는 그런 성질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근데 배가 이렇게 많이 먹으면 배가 복근이 약한 사람들은 복근의 탄력성이 약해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자꾸 자꾸 늘어나는 거예요. 이렇게. 늘어나니까 배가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삐져나오게 되죠. 그런데 이제 이 사람이 복근 운동을 이렇게 꾸준히 꾸준히 매일 해요. 꾸준히 한 삼 개월, 사 개월 해서 그러면 약해진 복근이 강해져, 안 강해져요? 강해지면서 탄력성이 강해지죠. 그러니까 배 자체가 늘어난 배가 어떻게 다시 이렇게 들어가, 안 들어가요? 그러니까 배 자체가 배를 안쪽으로 이렇게 <coughs> 그러니까 뭐냐면은 <coughs> 배가 나온 사람한테 이제 <coughs> 그 복막 아니죠? 이게 뭐죠? 이거 그 복대, 아, 복대를 치는 거와 똑같은 거란 거죠. 이렇게 복, 힘을 탁 주고 힘을 배가 복대를 꽉 누르면 억지로 누르면 배가 들어가 안 들어가? 배가 이렇게 쑥 들어간 사람은 일시적으로 들어갈 수 있죠. 그런데 그러니까 여성들 거들을 입는 게 있잖아요. 거들. 거들이라는 게 이렇게 압박을 하잖아요. 코르셋 같은 거들 같은 게. 그래서 저는 이게 뭐냐면 이 복근은 천연 거들이다라는 말을 해요. 복근은 천연 거들. 일시적으로 있는 거들은 이 바깥쪽에서, 바깥쪽에서 거들이라는 것이 바깥쪽에서 내 배를 의도적으로 이렇게 집